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가을볕을 쪼이면서 졸고 있는 길냥입니다. 참 평화롭죠? 이 제주의 평화는 이상하게도 뭔가 좀 눈물겹습니다. 슈퍼생스 싸주신 유로코 선생님, 가을사랑 선생님, 멤버십 재가입해주신 태현이 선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평화로우면 오히려 이상할 것 같은 <laughs> 대한민국 사회의 이모저모를 재밌는 만평과 함께 같이 보시죠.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라는 제목 아래에 역사의 한 장면을 다른 인물들을 집어넣어서 그리고 있습니다. 임상수 감독, 백윤식, 한석규 주연의 11.6 김재규가 박정희랑 술 마시다가 쏴버린 그 사건을 재현한 그때 그 사람들이라는 유명한 영화도 있죠. 야, 이 영화 진짜 재밌는데. 어쨌든 그림 속 술상에 1979년 11.6 당시 술상에 올랐던 그 시바스리갈 양주병도 보이네요. 자, 윤석열이 여대생 대신 옆에 한덕수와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끼고 앉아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엔 한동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뭐 권력 내부, 이전에 가까웠던 사이의 갈등이라는 측면에서 윤석열, 한동훈 사이의 다툼은 박정희, 김재규 사이의 불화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림 속에서 너 너무 건방져 라고 소리 지르면서 총을 먼저 꺼내서 겨누는 쪽은 11.6과 달리 대통령 윤석열 쪽입니다. 윤석열이 한동훈에게 총을 겨누는 모습인데 지난 3일 법정에서 증인 곽종근 사령관과 피고인 윤석열 사이에 술자리에 관한 충격적인 공방이 있었습니다.
앉자마자부터 그냥 소주, 소맥 폭탄주를 막 돌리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술 많이 먹었죠? 그날.
예, 술 드셨습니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술 많이 먹지 않았어요? 내 기억에 술 아주 굉장히 많은 잔이 돌아간 것 같은데, 앉자마자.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술은 항상 통상 10에서 20잔 그 정도 들었고, 저 분명히 그때 말씀을 들었고,
네. 아니, 내가 그러고 또 먹다가 안주 떨어지면 저 냉장고 가서 뭐 뒤져다가 더 만들어서 가져오고 이런 기억은 없어요?
아닙니다. 그때 분명히 제가 그때 당시 기억하는 게 그 김치 얘기시지 않습니까?
네. 네.
김치가 제 기억으로는 아마 맛있어서 김치를 한 번인가 더 가져왔던 기억이 있고, 그 김치도 거기가 어디?
네. 그 한남동 고깃집에서 나오는 김치라 그걸 따로 사다가 여러분들 온다 그래서 그 2층 저 냉장고에다 넣어놓은 건데, 내가 가서 뭐 안주거리 할 것도 더 가지고 오고 이러면서 그날은 우리 주로 술 많이 마신 날 아닙니까?
예. 예, 그때 술,
국군의 날이라는 게 군인들의 생일이지 않습니까? 어? 나도 그날을 저녁을 그냥 넘어가기 뭐해서 초대를 좀 많이 했더니 몇 사람 못 온다 해가지고 그러면 만찬장 말고 아예 저 주거공간 식당으로들 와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 8시 넘어서 오신 건데, 에? 뭐 거기서 무슨 뭐 시국 얘기할 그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말씀하시니 제가 지금까지 말을 못했던 부분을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동훈이 얘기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니 그러니까 국정 운영에 대한 이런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는 내가 만나면 늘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거 한동훈 얘기 분명히 하셨고, 지금까지 제가 안 했던 말씀을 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차마는 그 말을 여태까지 어느 검찰에 가서도 그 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한동훈 얘기만 했습니다. 그래 오늘 전 대통령께서 그 말씀 안 하셨으면 제가 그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제가 그 얘기까지 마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뒤 상황에서 뭐 비상대권 뭐 이런 부분들 분명히 제 기억이 있습니다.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윤석열이 계속 곽종근 사령관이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해서 일이 그렇게 된 거라는 식으로 몰아가니까 윤석열 때문에 신세 조지고 서름에 복받친 곽종근 사령관이 검찰 조사에서도 안 하고 담아뒀던 구체적인 얘기를 꺼내는 겁니다. 국군의 날 뒤풀이 자리에서 윤이 계속 비상대권에 대해서 들먹이다가 한동훈이 지금이라도 잡아오면 자기가 총으로 쏴버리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이 와중에도 지가 뭐 계란말이 해다가 내놓고 한남동 모식당의 김치가 맛있어서 사다 놨다고 처먹는 얘기할 때는 화색이 돌죠. 그림에서도 보시면 여기 상위에 안주로 계란말이가 잔뜩 놓여 있습니다. 자, 그 자리에 모인 군인들은 실제 총을 가진 병력을 부리는 사람들이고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잡아다가 총으로 쏘겠다는 <laughs> 대통령의 말을 아니 까마득히 아래 장성들이 그저 농담으로 들었을 리는 만무합니다. 그리고 아랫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려는 의도도 그렇지만 아유 저 뭐 말하는 꼬라지가 왜 옛날에 동네 평상에 난닝구 차림으로 퍼지고 앉아서 온종일 취한 상태로 막 삿대질해가면서 아무 말이나 짓거리는 그런 시정 잡배들 같지 않나요? 하여튼 그 쏴버리겠다는 그 총을 그림처럼 계엄이란 형태로 한덕수 이상민 끼고 빼들었죠. 그런데 술을 얼마나 처먹었는지 총구가 거꾸로 자신을 겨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햇볕한줌 김하나백님 만평입니다. 한 여자가 얼굴이 벌겋게 눈까지 충혈된 남자에게 뭐라고 속삭이는 그런 클로즈업입니다. 한동훈이는 총을 쏴서라도 라고 그렇게 속삭이고 있네요. 자, 윤석열이 술자리에서 막 내질렀다고 하는 그 말인데, 아니 한동훈이 죽여버려야겠다는 게 윤석열이 계엄을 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 같죠. 그런데 한동훈은 동고동락하던 최측근이잖아요. 이 둘의 불화설이 한창일 때 저거 쇼라고 하던 분들도 아주 많았어요. 도대체 왜 이 정도로 죽이고 싶은 사이가 된 걸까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대부분 김건희를 지목하죠. 한동훈이 당대표로 작년 4월 총선을 지휘하는데 디올백을 필두로 각종 김건희 의혹이 불거져서 선거에 엄청나게 방해가 되니까 당에서 김건희가 좀 안 보이게 해달라, 나와서 사과라도 좀 해라 등의 요구가 있었고, 이게 V제로 김건희의 심기를 상당히 건드렸다고 하죠. 게다가 김건희는 사과, 칩거는 고사하고 지가 직접 선거에 개입해서 지 사람을 꽂고 공천에 끼어들 생각이었는데 한동훈이 당대표 지위로 자꾸 태클을 거니까 또 꼭지가 돌았겠죠. 그래서 윤석열의 한동훈을 쏴 죽이네 어쩌네 하는 저 분노는 그림처럼 배후에 김건희가 있을 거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생각 홍순구 화백님 만평입니다. 왼편의 윤석열과 오른편의 곽종근 사령관이 서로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요 그림은 내란 재판 법정이죠. 그런데 가운데 이 사람은 지귀연 판사입니다. 법봉에 리본이 달려있고 그걸 꼭 마이크처럼 쥐고 있죠. 자, 의심과 요구가 끊이질 않으니까 이 내란 재판이 부분적으로나마 공개가 되고 있는데, 지귀연 판사가 피고 측 윤석열과 변호인들한테 너무너무너무 깍듯하고 자꾸만 죄송하고 무슨 가족오락관 진행자냐라는 비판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그렇게 나긋나긋한 경우는 절대 없답니다. 아니 하물며 이게 보통 재판이에요. 내란죄를 다루는 판사가 말이 안 된다는 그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의 공정성을 걱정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자라던 그 여론이 재판 공개 이후에 오히려 사그라들기는커녕 불안감만 더 커지고 있죠. 자, 페이스북 박건웅 화백님 만평입니다. 태극기 아래쪽에 아주 기분 나쁜 바퀴벌레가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한국 극우는 역사의 바퀴벌레, 보수논객 조갑제라고 쓰여 있습니다. 월간조선 언론인 출신 조갑제 대표는 아주 대표적인 보수 논객이자 보수 쪽의 큰 어른이죠. 이분이 에이펙 성과를 부정하고 부정선거론을 굽히지 않는 극우 세력을 두고 극우는 역사의 바퀴벌레다라고, 아니 왼쪽에서도 하기 힘든 맹 비난을 쏟아냈고 거기에 화답이라도 하듯 그 말씀을 그대로 옮긴 그림입니다. <laughs> 야, 이 세상에 살다 살다 보니까 조갑제가 한 말을 말씀이라고 옮겨 담는 이런 날이 다 오네요. 조갑제닷컴 채널 가서 보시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펙 만찬에 참석 안 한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도 맹 비난이 이어지고, 특히 부정선거 시위대에 대해서는 어른들이 젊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끌고 와서 밖에서 비 맞고 서 있게 만들었다고 거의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래도 이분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는 없지만 지금 나라에 뭐가 해로운가에 대해서는 적어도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아 백님 만평입니다. 자, 여기 바퀴벌레 하나 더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5개월 만에 국회에 찾아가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720조에 달하는 예산안과 에이펙의 성과에 대해서 국민의 대표 국회에 가서 설명하는 그런 자리죠. 그런데 여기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본회의장을 빠져나와서 자리를 비웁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오는 입구 로텐더 홀에 모여서 꺼져라, 뭐 재판이나 받아라 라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앞줄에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사망했다고 영정을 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뭐 물론 과거 민주당도 이런 적이 있었죠. 뭐 하지만 항상 그랬던 건 아닙니다. 이게 국민 여론이 아니다 싶으면 본회의장 안에 자리를 지키면서 항의를 했었죠. 근데 지금 여론을 보세요. 국민의힘이 저러면 저거 잘한다고 국민들이 호응해 주겠어요? 더 더 지들만 왕따 되기 딱 좋죠. 자, 만평은 근조 자유민주주의 영정을 든 국민의힘 의원들의 모습을 아예 더 큰 영정에 가둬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얘들이 하는 짓이 저 죽을 짓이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영정 귀퉁이에 유리에 살짝 비치듯 국회의 모습, 이게 국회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아주 꼼꼼한 아이디어도 참 재밌는 그런 만평입니다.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laughs> 자, 노래방 같죠? 노래 한 곡 켜놓은 것 같아요. 인물들 얼굴에 떨어지는 조명이 아주 그냥 분위기 죽이죠. 여기 앉아서 신난 사람들은 이쪽은 지귀연 판사, 가운데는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지귀연과 맞은편 사람은 독립이라는 머리띠를 두르고 있고 사법독립 만세를 외치고 있습니다. 테이블에는 지귀연 판사님이 좋아한다는 그 삼겹살이 불판에서 익고 있고, 이들이 이렇게 즐거운 이유가 옆에 놓인 신문에 쓰여 있습니다. 재판중지법 철회. 자, 이게 뭐냐면 지금 민주당이 조희대, 지귀연 판사 등이 내란 이후 보여준 문제점들을 뜯어 고치겠다는 취지로 여러 가지 사법 개혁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대통령 임기 중 재판을 중지한다라는 내용의 재판중지법이라는 게 포함돼 있어요. 이게 대통령 취임 전에 걸려있던 이재명 대통령 재판 문제랑 얽혀 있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최근에 법원이 국회에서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이론상 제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리를 해서 발칵 뒤집혔었죠. 자, 그런데 일단 헌법 84조는 내란 외환 아니면 대통령은 재임 중에 형사상 소추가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여기서 소추라는 건 수사와 재판 다 포함된다는 게 상식이고 얼마 전 헌재에서도 그런 해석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법원과 국민의힘은 수사만 안 받고 재판은 할 수 있는 거라고 대통령을 법정에 부를 방안을 지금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아예 그냥 재판 중지법으로 쐐기를 박아버리려고 준비하던 그런 찰나였어요. 그런데 대통령실 강훈식 비서실장이 직접 나와서 이 문제는 법률 해석이 끝난 사안이다. 괜히 정쟁에 대통령이 말려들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사실상 당의 재판중지법 추진을 그만두라고 요구했습니다. 자, 민주당이 좀 약간 머쓱해졌죠. 상대적으로 그림처럼 신이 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야, 그런데 진짜 이들이 벌금 100만 원으로 대통령을 법정에 세워서 국정을 또 혼란스럽게 만들지는 두고 봐야죠. 자, 경기신문 박재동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위칸에 이번에 에이펙 회의에 왔던 해외 정상들이 끝나고 손을 흔들면서 돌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일 왼쪽 중국의 시진핑 할배, 그 다음은 먼저 왔다가 먼저 간 트럼프죠. 그리고 이분은 태국의 총리 아누틴 찬이라쿤 그분 같아요. 다음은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 그 다음은 노타이 차림으로 사진을 남겨서 화제가 된 칠레의 가브리엘 보리치 대통령이고요. 제일 끝에 UAE 아부다비의 칼리드 왕세자입니다. 요분은 호텔의 볶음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갈 때 그걸 싸갔다는 게 알려져서 화제가 됐었죠. 자, 이들이 기러기 울어이에는 가을, 너도 가고 나도 가는데 아래쪽 그림에 또 갈 사람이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기러기처럼 목을 쭉 빼고 있고 철창 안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조희대도 가야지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내란 척결에 예외가 있으면 안 되죠. 조희대도 뭐가 있으면 가야 됩니다. 야, 그런데 이게 단계가 있는데 일단 어제 추경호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죠. 박성재 법무장관 영장도 다시 청구된다고 합니다. 순서대로 구속 수사받고 진실이 좀 술술 드러났으면 좋겠죠. 자, 이번에는 해외 만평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쿠바의 Ramón Díaz Yanes라는 작가님의 만평입니다. 시진핑과 트럼프가 아슬아슬 벼랑 위에서 탱고를 추는 그런 모습입니다. 무너져 내리는 돌에는 G7, G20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두 나라는 이번에 아펙 회의에서 정상회담을 하면서 중국이 미국산 대두를 다시 사오고 희토류 수출 규제를 당분간 푸는 조건으로 잠깐 무역전쟁을 휴전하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했죠. 그걸 춤추는 모습으로 그리고 있고, 야, 이거 뭐 하자는 거냐라는 생각이 드는 주변국들은 이들의 무대에서 무너져 내리는 돌로 표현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춤을 추는 무대 저 뒤편에 달이 떠 있는데, 야, 구름 속에 굉장히 운치 있게 태극무늬의 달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이 한국에서 열렸다는 걸 의미하겠죠. 자, 세계는 대체로 에이펙 회의에 대해서 미중 간의 만남에 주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 보니까 뜬금없이 여기 경주잖아요. 갑자기 신라의 달밤? 그런 게 생각이 나서 한번 소개해 봅니다. 자, 달이 찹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